안녕하세요. 미인당입니다. 여러분들 제 컨텐츠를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받으세요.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?
오늘은 선생님 여자분의 사주를 가져왔어요.
생입니다.
근데 이분은 말재간이 상당하다. 보통 말재간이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분 자체는 어떻게 보면 말을 되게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셔야 되고 사람이 수를 읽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다 알고 있지 않나. 차 할머니가 너도 팔자도 장난 아니여 이렇게 말해. 어쨌든은 쉽게 지가 넘어가기도 하고 내 발등을 내가 찍기도 한 분이다. 이렇게 많이 나아져요. 내가 그제 그지 말재간이 대단하다고 말도 나 이길 사람은 없더. 전국 어디에서도 옛날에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녔나 봐. 이래. 이건 뭐하는 사람이에요? 피디님 닮았죠?
이분이 이영자 씨예요.
아, 이분 요즘 연애하신다고 바쁘시잖아요. 어떻게 그분하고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나는 그냥 사시는 게 혼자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이분이 남자 자리가 되게 약해. 그래서 남자가 들어오면 내가 바람둥이가 들어오구나. 내가 먹여 살려야 돼. 그러니까 난 여자로서 일도 하고 내가 먹여 살리기도 해야 돼서 어차피 이렇게 사는 거 혼자 사는 게 더 낫지. 그리고 내가 들어갔다 나왔다 안 치면 자꾸 난 남자 때문에 가슴앓이를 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돈도 잃어버리는 꼴이야. 그래서 아, 결혼은 조금 하지 마시고 우리가 살면서 연애만 해도 충분하다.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분의 성격으로는 나는 깊이 생각하는 거 싫어. 나 누군가를 책임져야 되는 것도 난 좀 책임감이 덜하다. 이게 혼자 오래 사셔서 그런가 내가 편한 건 좋아하지만 나를 불편하게 하는 거는 상당히 싫어하시는 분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분의 올해의 운세는 보통이다. 너무 나쁘지도 않고 너무 좋지도 않다. 나는 그냥 여기서 큰 변화를 주고 싶지 않은 분이야. 많은 일을 했을 때는 아우 이제는 피곤해, 귀찮아 이렇게 말을 하셔. 그래서 이뤄지지 않으면 그만큼 돈은 벌 수 없잖아요. 나의 벌이도 조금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분이 성격이 급할 때는 되게 급해. 뭐 얘기 이렇게 나와서 뭐 우리 지금 한번 해볼까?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분인데 내가 게으를 때는 엄청 게으르신 분이다 이렇게 말이 나와요. 어떻게 보면 고집을 안 부리는 것 같지만 은근히 자기 고집대로 말로 다 끌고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아, 이것도 남들 보기에는 좀 불편할 수 있는데 말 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되지 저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다 수를 읽으시는 분이야. 이분도 보통 직성은 아니지 않냐 이렇게 말이 나와.
그래서 아이고 그 영자님도 반무당이에요. 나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이분이요 되게 고생을 안 하신 분은 아니에요. 근데 내 고집 하나로 정말 우리 시골에서 서울로 상경한 분이었어. 그렇기 때문에 나 웬만큼으로 나 안 내려가 이랬거든. 그래서 나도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 난 돌다리 10번도 뚫린 적도 있었고 나도 요리 재고 저리 재고 했다가 나 이 자리에 온 거야. 나 그냥 온 거 아니야. 이런 말도 많이 나오세요. 우리 이영자님은 우리 뭐 TV 보면은 사람이 참 되게 좋아 보이고 풍채도 있으셔갖고 막 서글서글해 보이고 하잖아요. 세월이 그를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나 이렇게 시작을 할게요. 어떻게 보면 이분 인맥도 상당히 넓잖아요. 근데 내가 많은 인맥을 두었어도 나랑 함께하는 사람과 함께 같이 하시는 분이다. 나 조금 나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좀 불편해 이러시는 분이에요. 인간관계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그 인간관계가 다 좋은 관계는 아니니 많은 인간관계를 하는 것조차는 조금 생각을 해봐라. 너무 그것 때문에 머리 쓸 때도 힘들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는 것도 싫고 내가 뭐 어쩔 때는 말 섞기도 싫은데 말을 해야 되는 것도 싫다 그래. 이분 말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이기도 하시나 봐요. 아, 나 이제 여기 좀 오래 살았는데 나 좀 이사 갈까? 이렇게 나와. 그래서 내가 조금 변동의 신수를 갖고 있으나 그 마음 가라앉혀야 된다 지금 그러거든요. 지금 사시는 터전이 되게 좋다고 나와요. 근데 아, 여기 좀 지겨워, 여기 좀 불편해 이렇게 나와. 근데 그거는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는 크게 변동이 없으니 그 마음 가라앉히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분은 이렇게 조금 아픈 게 많이 들어와요. 팔저림, 다리저림, 이렇게 혈관계통, 신경계통을 항상 지켜봐라. 아니면 그쪽으로서 내가 조금 약을 복용해야 되고 내가 좀 그쪽으로서 좀 불편함을 가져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요즘에 TV에서 우리 그분과 연애가 막 오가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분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서비스로 준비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 이영자님은 남자가 옆에 있으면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은 밀어줘요. 근데 그것도 계속 미는 스타일이 아니라 했는데 안 돼 그러면 하지 마 하고 안 된다 그래. 근데 지금 이렇게 남자를 연애 중인 걸로 나오고 연애를 시도하고 계시는데 내 남편처럼 들어온 게 아니라 내 동생처럼 들어오는 관계로 들어와요. 그러면 우리가 남편보다는 내가 챙겨줘야 되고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뭘 알려줘야 되는 부분이 많다. 그래서 조금 희생을 많이 하는 측에 속하니 오누이 <laughs> 관계로서 유지가 더 편안하고 안전한 관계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 남자분이 상당히 영자님을 되게 편해하세요. 그래서 아, 영자님하고 있을 때 조금 위로를 받는 느낌이고 막 그래서 좀 영자님한테 끌리시는 부분이 상당히 많을 거다. 근데 남편의 운으로서는 썩 그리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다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도 열심히 너무 잘하시고 있고 또 내 말 한마디로 여러 사람에게 웃음을 선사할 수 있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도 영자님의 프로그램을 보면서 너무 재밌게 웃고 있습니다. 올해도 이렇게 평균치로 가지만은 그 평균도 너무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응원 드리고요. 올해도 열심히 또 TV 프로그램에서 보기를 또 기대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인당이었습니다.